사랑덩어리, 행복덩어리, 애교덩어리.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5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본문을 조금 우리가 구조적으로 보면 우리가 읽은 요절 말씀 1절이 주절이고 나머지 2절부터 12절은 그 1절을 수식해주는 귀속 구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 핵심 구절인 주절인 1절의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가 구원받은 자이다 라는 말씀의 내용인 거예요. 이게 사도 요한의 신앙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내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가? 이것을 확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습니까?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심지어 교회를 다니는 대부분의 사람들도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입으로는 얘기를 해요. 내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그 마음에는 다른 것이 그리스도가 됐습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단어의 의미는 히브리어로 메시아, 기름 부은 자라는 의미인데 그 뜻은 구원자, 구세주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얘기는 예수님이 내 인생의 구세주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구원자다. 그런 의미예요. 그런데 정말 여러분들 마음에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까? 오늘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아주 진지한 신앙의 질문을 던집니다. 왜냐하면 다른 대부분의 사람들이 입으로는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 그리스도라고 얘기하지만 마음에는 다른 것이 그리스도인 거예요. 마음에서 다른 것이, 내가 이것만 있으면 내 인생은 행복하다. 내 인생의 구세주는 이거다 라고 하는 그것이 예수님이 아닌 거예요. 다른 것이 그리스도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지키는 자에게, 오늘 우리에게 사도 요한이 진지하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 믿는 자에게 나타나는 증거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디서 구원해 주시냐면 죄와 그리고 사망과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자들에게 나타나는 증거가 뭐냐면 기쁨이에요. 기쁨.
늘 주님으로 기쁘고 그리고 늘 주님의 은혜 안에서 행복하고 만족하며 살아갑니다. 어느 형편에서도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된 사람들은 늘 기쁘고 행복합니다. 반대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못해서 구원을 받지 못한 자는 늘 그 인생이 두렵고 불안하고 불평합니다. 아담이요, 선악과 범죄를 저질렀어요. 죄를 저지르고 난 다음에 아담에게 온 마음의 감정이 뭐냐 하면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아담아, 아담아 부르시니 아담이 숨었어요. 너 왜 숨었니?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가인이 인류 최초의 살인을 범하게 된 이유도 왜요? 미움과 불평과 원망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한 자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에덴이 없는 거예요. 기쁨이 없어요. 그리고 불안하고 두렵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부정적인 삶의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에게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충만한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말씀 봅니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님을 믿으면, 내 마음에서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시면 날마다 기쁩니다. 기쁨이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는가? 내가 오늘 주님의 은혜로 기쁨이 충만한가? 우리가 믿음으로 한번 점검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뭐라 그랬어요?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바로 믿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표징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렇게 어떠한 형편에서도 항상 기쁘고 감사하게 되면 내 마음에 늘 뭐야? 나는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확신이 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주의 은혜 안에서 구원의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주의 안에서 늘 기쁨이 은혜가 있고, 오늘 이 사도 요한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신앙의 교훈을 우리에게 심어줍니다. 믿음의 본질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성숙한 믿음으로 우리에게 안내해주는 좋은 안내자가 되고 있습니다. 사업가가 있어요. 사업가가 사업이 잘 돼. 사업이 막 형통해서 막 매출이 쭉쭉쭉 올라. 그래서 너무나도 기뻐. 사업이 잘 돼서 기뻐. 그러면서 그 마음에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아, 예수님 덕분에 내 사업이 잘 된다. 그 너무 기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분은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그분은 사업을 믿는 거예요. 그에게는 사업이 그리스도입니다. 사업이 잘 돼서 기쁜 거고 예수님 덕분인 거예요. 자녀가 원하는 직장에 취업을 했습니다. 너무나도 기뻐요. 왜요? 자녀가 원하는 직장에 취업했으니까. 그러면서 예수님이 도와주셔서 우리 아이가 좋은 직장에 취업했다 이야기합니다. 그에게는 자녀의 취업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뭐예요? 예수님은 조력자예요. 돕는 분이에요. 목사님, 이게 너무 과격한 거 아닌가요? 맞아요. 예수님 덕분이라고 고마워하고 감사하는 것도 하나의 믿음의 범주 안에 들었을 수가 있죠. 독사의 자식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그랬죠. 이 독사의 자식들아. 독사의 자식들은 아예 그것도 몰라. 사업이 잘 돼도 그냥 지가 잘 돼서 한 줄 알지 하나님이 도와줬다는 얘기는 생각지도 못해. 그래도 하나님 덕분에 내가 이렇게 잘 되고 기쁘다. 그러나 그것은 믿음의 범주 안에 있지만 오늘 사도 요한의 기준에서 보면요, 조금 미성숙한 믿음인 거예요. 오늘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믿음이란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믿음이 무엇이냐? 그것은 내 삶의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돼야 돼요. 내 인생의 구세주! 누가 내 인생을 구원할 수 있는가? 돈입니까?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내 인생을 구원하신다. 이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이 나의 그리스도가 되시는 자가 비로소 뭐요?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다. 그리고 하나님으로 기쁘고 행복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은 믿음을 사랑과 연결시켜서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내 삶에서 기쁨과 만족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가? 내가 사랑하는 그 대상을 내 삶의 그리스도로 모실 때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믿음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는 백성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아무리 성격이 괴팍한 사람도요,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뭐가 되죠?
순한 양이 되는 거예요. 그죠? 막 성격이 좀 괴팍해갖고 이런 사람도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요, 아이고 그렇게 순한 양이 돼서 말도 얼마나 잘 듣는지 몰라요. 그죠? 하나님 말씀 지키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쉬워야 돼, 쉬워야 돼. 내 멍에는 가볍고 쉽다. 근데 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게 어려운가? 왜요? 아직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의 사랑의 정도가 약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가 서리 전도사로 영암에 목회 나갈 때 총각으로 나갔거든요. 총각으로 목회를 나갔는데 하루는 그 수요일인데 낮에 제가 어디 좀 갔다 왔는데 어느 아주머니가 우리 마당에 개를 한 마리 키웠어요. 예삐라고 하는 개를 키웠는데 그 개에게 밥을 주는 거예요. 개밥을. 그 처음 보는 아주머니예요. 제가 보기에는 50대 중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처음 보는 아주머니니까 얘기를 해보는데 조금 이상하긴 했어. 그 자꾸 6.25 때 얘기를 하는 거야. 피난 얘기를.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때 연배는 아닌데 자꾸 6.25 때 얘기를 하니까 좀 안 맞긴 하지만 하여튼간 처음 보는 분이고 교회를 안 다닌다고 하니까 어떻게 했을까요, 제가요? 전도를 했죠. 전도를 했죠. 그러니까 오늘 수요일이니까 저녁 예배 때 오세요. 그리고서는 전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오겠다 꼭 약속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수요일 날 수요 예배가 딱 됐어요. 저녁 7시 반 예배 드렸는데 그분이 왔어요. 그 아주머니가 왔어요. 제 마음에 뿌듯했어요. 내가 한 영혼 구원했잖아요. 근데 교인들 분위기가 이상해요. 수덕수덕거려요. 수덕수덕. 누가 데리고 왔어? 누가 데리고 왔어? 막 그러는 거예요. 제가 자신 있게 제가 전도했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권사님들 하는 말이, 아이고 전도사님, 쟤 미친 애예요. 쟤 잘못 건드리면 얻어맞고 머리채 뽑혀요. 그때부터요, 그분이 우리 교회 나올 동안 얼마나 제가 목회가 편했는지 몰라요. 아무도 제 말에 토를 달지 못해. 왜? 잘못하다가는 그 아주머니한테 머리 잡히거든요. 그 아주머니가 미쳤는데 저를 좋아해, 저를 좋아해. 예. 그래가지고 저 앞에서는 순한 양이야, 순한 양. 새벽 예배 무슨 예배 빠지지도 않고 계속 오는 거예요. 우리 권사님들에서 목사님, 비 오는 날은 조심하십시오. 비 오는 날은 힘이 더 세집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적이 있었어요. 아무리 미친 여자도요, 사랑하는 사람 말은 잘 듣더라고요.
내가 왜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계명을 지키는 게 어려운가? 내가 내 마음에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정도가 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같이 말씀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 아노라. 우리의 마음에 <clears throat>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 내 마음의 기쁨과 만족, 내게 슬픔과 기쁨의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내가 슬프고 그것 때문에 내가 기쁘다. 그것이 바로 내 마음의 그리스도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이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마음이 주님으로 기쁘고 주님으로 행복하고 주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 우리에게는 영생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영생의 은혜가 뭐예요? 영생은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영생은 영원한 생명력입니다. 어떤 분들 종종 이럴 때가 있어요. 저한테 목사님, 저는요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에요. 살 맛이 없어요. 왜요? 생명력이 없으니까. 영원한 생명은 예수 안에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으로 기쁘고 예수님으로 행복하면 우리의 삶에 영원한 생명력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서 오는 기쁨은 유효기간이 없는 거예요. 영원히 기쁘니까. 제가 금요심야 예배 때 신해철이라는 가수 이야기를 했어요. 신해철 씨가 어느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본인이 노래를 해가지고 가요 탑10이나 일주 주간 프로에서 1등을 하게 되니까 한 2, 3일 기쁘더래요. 즐겁죠. 1등 했으니까. 근데 그 지나면 그러고서는 그냥 그것뿐이라는 거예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연말 시상식에서 상을 타니까 한 일주일은 가더래요. 야, 내가 일주일, 1년 동안 해가지고 내가 상을 탔다. 그 기쁨이 일주일은 가더래요. 근데 일주일 지나고 나면 또 잊혀지더라는 거예요. 그럼 어떨 때 기쁨이 그래도 오래 가느냐? 그 결과로 기쁠 때보다 내가 음악을 만들고 그리고 제작을 하면서 오늘 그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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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고생 가운데서 내가 그것을 기쁘고 보람으로 느꼈더니 그 기쁨은 오래 가더라. 그러면서 결과로 기뻐하지 마시고 과정 속에서 기쁨을 누리십시오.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그 기쁨이 영원히 변치 않는 기쁨이 충만한 삶을 우리는 비결을 합니다. 바로 예수님으로 기뻐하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기뻐할 때 우리의 삶이 영원한 기쁨을 우리는 누리는 생명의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으로 기쁘고 항상 기쁘고 범사에 감사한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도 요한이 요한 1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는 핵심적인 요지는 뭐냐? 영지주의를 경계하라는 거예요.
교회 내에 영지주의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영지주의라는 것은 뭐냐면 육신의 예수님을 부인하는 거예요. 육신의 예수님을. 예수님은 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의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아니야. 근데 이것이 변형이 돼서 변형된 영지주의가 나타나서 교회 안에 어떠한 일이 생기느냐 하면, 우리가 입으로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고 예수님 나의 그리스도라고 얘기하지만 실상 교인들의 마음에서는, 아니 교회에서는 돈을 그리스도로, 자녀를 그리스도로, 명예와 권세와 건강을 그리스도로 하고 예수님을 뭐로 만들었느냐? 예수님을 조력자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와서 뭐라고 그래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사업 성공하게 해주세요. 나 그것만 있으면 나 부자 되면 나 더 바랄 것 없고 행복하고 즐거워요. 그러니까 예수님 나 행복하기 위해서 돈 주세요. 변형된 영지주의라는 겁니다. 돈이 없어도 예수님으로 난 기쁜 거예요. 이게 바로 오늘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믿음의 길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예수님 나의 그리스도로 고백을 해야 되고, 내 마음에서 주님으로 기뻐하고 만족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가 뭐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디로부터 났습니까? 우리 최동혁 집사님 어디로부터 났습니까? 아, 부모님으로부터 났죠. 부모님으로부터 났죠. 하나님부터. 뭐 육신은 부모님으로부터 났어요. 그죠? 아닌가요? 맞죠. 육신은 부모님으로부터 났죠. 아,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는 얘기 뭐냐면 내 믿음의 인격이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는 거예요. 인격이라는 단어를 사전에 찾아보면 뭐라고 나오냐면은 사람으로서의 품격입니다. 사람으로서의 품격. 일관되게 나타나는 성격과 경향. 그러니까는 여러분, 제가 인격자입니까? 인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별로 없죠. 아니. <laughs> 인격이 있는데. 근데 어떤 사람, 아, 저 사람 인격이 안 좋아. 왜 인격이 안 좋다 그래요? 이게 인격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기보다 힘세고 높은 사람 앞에서는 뭐예요? 굽신굽신 샤바샤바 이거 하고, 자기보다 약한 사람은 어떻게 버려요? 밟아버리고.
우습게 여기고 인격이 안 된 거예요. 인격은 한결같이 나타나는 그 사람의 성격과 성향입니다. 근데 그 인격을 우리가 좀 더 깊이 의미하면은 이게 단순히 그런 성향과 성격이만이 아니라 나라고 하는 자아의 의식이에요. 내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자아의 의식입니다. 그런데 이 나라고 하는 자아의 의식을 내가 언제 깨닫느냐? 이게 나를 통해서는 내가 깨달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우리 중에 내가 이 땅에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사람은 아무도 없어. 내 존재의 근거가 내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내가 내가 살아있음을 내 스스로는 인식할 수가 없습니다. 그 무엇으로 인식하느냐? 내가 가장 사랑하는 너를 통해서. 너를 통해서 내가 살아있음을 인식하고 나의 정체성을 찾습니다. 엄마는 자녀를 보면서 내가 살아있음을 깨닫습니다. 자기 정체성을 찾는 거예요. 사업가는 사업을 통해서 자기의 정체성을 찾고 자기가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라는 것은 내가 살아있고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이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나를 깨닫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이 뭐냐? 내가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해야 돼. 나는 누구인가? 여러분들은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인생은 하나님으로부터 왔어요. 어떻게 우리가 내 인격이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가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을 때 내 인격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가 되어서 하늘의 구원과 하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가 되면 하나님으로 늘 기쁘고 행복하니까 어떠한 일이 생기느냐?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자들, 나온 것들, 모든 것들도 기쁘고 그리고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으로 사랑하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에게 주어진 환경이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여러분 옆분 얼굴 한번 봐보세요. 사랑할 만한 얼굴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그 사람들, 왜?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들이잖아요. 그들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강조하는 게 뭐예요? 서로 사랑해라. 늘 서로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우리가 주님을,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믿고 내 기쁨의 이유가 예수님이 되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나의 정체성을 깨닫게 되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정체성을 깨닫게 될 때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모든 것들을 내가 수용할 수 있는 은혜가 있고, 그 가운데서 주님의 사랑이 있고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통해서 나를 깨달으니까 본토 아비집을 떠나고 재물을 내려놓고 믿음의 길을 가고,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니까 이삭까지 내려놓고 믿음으로 순종한 줄로 믿습니다. 하박국 예언자가 하나님을 통해서 나의 정체성을 깨달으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가 되니까 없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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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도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 주님으로 기뻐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인생이 바로 세상을 이기는 삶이 되고, 어떠한 환경이 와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한 자는 어떤 어려운 환경이 오면 어떻게 돼요? 원망하고 불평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믿음의 길을 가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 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변형된 영지주의가 사도 요한 시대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 한국 교회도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세상 것들을 그리스도와 만든 거예요. 돈으로, 명예로, 자식으로, 건강으로 그걸로 기뻐하라고 하고 예수님을 조력자로 만들어 버렸어요. 오늘 이것을 우리가 바꿔서 예수님으로 기뻐하면서 믿음의 길을 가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거룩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믿음을 설명할 때 바울은 명사형으로 믿음이란 무엇인가를 얘기하는데 사도 요한은 믿어라, 믿어야 된다, 믿으라라고 하는 동사형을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믿음은 지식이 아닌 거예요. 믿음 내 삶의 체험입니다. 내 삶에서 나타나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 나의 그리스도가 되셔서 내가 세상 것과 상관없이 주님으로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내 마음을 주님의 십자가 위에 올려 태워야 돼. 주님의 십자가 위에 올라타서 주님과 연합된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이요 믿음으로 승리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믿음으로 나가는 자가 세상을 이기는 거룩한 백성 되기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말씀하죠. 1등 되라. 세상에서 1등 되라. 그러나 성경을 말씀합니다. 세상에서 1등 된 자가 아니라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라.
어떻게 이깁니까? 복음의 가치로, 하나님 나라 가치로 세상을 이기는 위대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 그리스도로 모셔서 내 삶의 기쁨의 이유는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만 있으면 나는 삽니다. 주님으로 기뻐할 때 내 삶에 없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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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하나님의 구원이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말씀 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함이라. 세상에서는 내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마다 주의 은혜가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실제적인 얘기인데 오늘 사도 요한이 지금 교회만이 아니라 사도 요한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안에 밤낮 싸워, 밤낮 싸워. 그 어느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아우, 목사님, 교회 안에서 싸우니까요, 이건 세상보다 더 심해요, 더 심해. 왜요? 아우, 세상은요, 그래도 이렇게 막 싸우다가도 그날 밤에 술 한 잔 마시고 그냥 회포 풀면은 그 다음날 형님 동생 돼가지고 화해하는데, 아우, 교회는 술을 안 마시니까 맨날 싸우고 그냥 서로 옳다고 주장하고 그냥 서로 마귀라고 해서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어서 먼저 똑같은 노래 부르면서 막 그냥 피 터지게 싸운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사도 요한이 요한 서신에서 서로 사랑해라. 왜 그렇게 사랑하지 못하고 다투는가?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왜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 되지 못했는가? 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지 못했는가? 아, 교회 왔는데 왜 하나님의 자녀가 못 됐는가? 그들의 마음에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입으로는 예수님을 이야기하지만 그 마음에는 돈이 있고 권력이 있고 명예가 있고 세상 가치가 있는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는 서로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 교회 화목한 교회, 행복한 교회, 교회가 은혜롭고 늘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내 마음이 그리스도로, 예수님 내 마음에서 그리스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으로 기쁘고 만족하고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 내 마음 다 올려두고 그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게 믿음이다. 그리고 가면 하나님을 통해서 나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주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게 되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모든 것들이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분 한번 얼굴을 한번 다시 한번 봐보세요. 이제 어떻게 보이세요? 너무나도 예쁜 얼굴이죠. 예, 사랑스러운 얼굴. 예, 보고도 또 보고 싶은 얼굴. 우리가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인사해 볼까요? 집사님 얼굴, 장로님 얼굴을 뵈니 무슨 얼굴과 같세요? 하나님의 얼굴과 같습니다. 보고도 또 보고 싶은 얼굴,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란 무엇인가? 믿음은 내 마음의 기쁨의 이유가 예수님이 되는 것이고, 내가 누구인가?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이고, 하나님이 주신 모든 삶 속에서 사랑으로 살아가게 되면 우리의 삶의 인생은 풍성한 열매를 맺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